아유, 감기 조심하시고요. <laughs> 어, 무슨 말을 해야지?
이제 명절 대목이잖아요. 곧 어떻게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, 여러분. 어, 뭐 그 전에 간단하게 곡 소개하자면은 어, 이 부 때 맨 처음 들려드린 곡은 야행이라는 곡이에요. 저희가 어, 저희 첫 번째 이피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인데 이 곡으로 각종 뭐 티비 프로그램이나 뭐 경연대회 등 나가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인데 어떻게 처음 들으셨던 분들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괜찮으셨나요? 네. 대답이 작은 거 보니까 좀 그랬나 봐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
아직 좀 부끄러워서 그럴 수도 있고 저희가 조금 더 텐션을 높여드려야 음. 십사 이제 이 부에 더 재밌고 신나는 곡들로 준비해놨으니까요. 여러분들 어, 오늘 꼭 즐기다가 내일만 일하시면 추석 연휴잖아요, 그죠? 여러분들 아, 설,
설날, 설날. 설날, 설날.
설날 연휴잖아요, 그죠? 아, 웃기려고 했어요, 웃기려고 여러분. Ice, ice breaking 하려고요. 예. 아, 설날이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, 연휴니까 아, 무슨 말 했는지 까먹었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주, 이번 연도 그리고 재작년도 고생 많으셨으니까 우리 오늘 신나게 재밌게 노셨으면 좋겠고 내일 하루만 조금 덜 빡세게 일하고 목요일 지나서 금요일 다들 즐거운 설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